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일일 태국 뉴스입니다.
푸켓 지방당국은 여행 성수기 동안 외국인 방문객의 안전을 향상시키기 위해 푸켓 Crime Free라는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태국 호텔협회와 푸켓 상공회의소, 지방행정기관과 경찰, 이민국 등 민관이 협력해 범죄 예방 활동을 지속적으로 실시한다는 계획입니다.
최근 이십사 세 독일인 여성이 뜨락고창섬을 방문했다가 성폭행을 당했다는 영국 언론의 보도가 나오자 당국은 관광 이미지 실추를 우려해 즉각적인 조치를 취했다고 밝혔습니다. 사라웃 관광경찰 부사령관은 가해자인 피고는 최종 유죄 판결을 받았다고 설명하고 이러한 사건이 재발하지 않도록 대책을 마련하고 시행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치앙라이 탐루엉 동굴로 열두 명의 지역 축구선수와 감독이 탐방을 하러 들어갔다가 십칠 일 만에 구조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국립공원 야생동식물 보존국은 오는 십오 일부터 가이드 투어를 통한 탐루엉 동굴 탐방을 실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올해는 엘니뇨로 인해 겨울 건기 가뭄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며 내무부가 물 부족을 적시에 예방하기 위한 조치를 마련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올해 건기는 십일월부터 내년 사월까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며 당국은 적절한 물 관리를 통해 가뭄 예방에 힘쓸 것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당국은 특정 전화번호로 걸려오는 전화를 조심하라고 국민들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사기범은 재무부 직원을 사칭하면서 빠오땅 앱의 계정과 비밀번호를 탈취해 돈을 털어가는 수법을 쓰고 있다고 합니다.
아누틴 부총리 겸 내무부 장관은 십오 일부터의 유흥업소 영업시간을 새벽 네 시까지 연장하는 규정에 서명했으며 예정대로 실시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방콕과 푸켓, 촌부리와 치앙마이, 그리고 수라타니의 꼬사무이가 대상이며 호텔법에 따라 호텔 내 시설은 새벽 네 시까지 영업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새해 첫날 일 일에는 새벽 여섯 시까지 영업이 가능하다고 덧붙였습니다.
방콕과 수도권의 초미세먼지 오염 농도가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으며 이로 인한 시민들의 건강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방콕 방켄과 사무사콘 무앙 지역, 빠툼타니 클롱루앙과 논타부리 파크레 지역 등 수도권의 여러 지역에서 대기질이 매우 좋지 않은 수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당국은 십오 일까지 대기 오염 악화가 지속될 것이라면서 시민들에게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에너지부는 일월부터 삼월까지 엘피지 가격을 동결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국제 엘피지 거래 가격이 상승하고는 있지만 국민의 생활비 부담을 완화하는 것이 목적이라고 설명하고 십오 킬로그램들이 가스통의 가격을 사백이십삼 밧으로 고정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십이 일 빠툼타니 람루카 지역의 축구 경기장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해 이백 명의 사람들이 대피하는 소동이 있었습니다. 경찰은 언론에 보도된 총격 사건이 아니라고 설명하고 범인은 공중을 향해 총을 다섯 발 발사한 후 도주했다고 설명하며 사상자는 없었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경찰은 십일 일 용의자인 캄보디아 국적의 남성을 체포해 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탁지방의 금은방에 총기를 든 괴한 네 명이 침입했는데 금은방 주인이 산탄총으로 대응하면서 범인 한 명이 숨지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검찰은 금은방 주인에 대해 정당방위임을 인정하고 불기소 처분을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촌부리 파타야의 병원에서는 치료를 위해 입원한 남성 재소자가 침대의 쇠사슬을 끊고 사라지는 일이 있었습니다. 교도관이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공구를 사용해 쇠사슬을 끊고 도주했지만 다음날 오전 병원 내 다른 건물 옥상에 숨어있는 걸 경찰이 발견해 검거했다고 합니다.
방콕시는 대형 폐기물 쓰레기의 수거 예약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시당국은 몰래 폐기물을 버리는 경우 이천 밧의 벌금이 부과될 것이라고 설명하고 만약 강이나 운하, 배수구에 버리면 벌금은 일만 밧으로 높아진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아누틴 부총리 겸 보건부 장관과 내무부 직원들이 방콕 라민트라 도로변의 불법 클럽을 단속했습니다. 새벽 두 시 이십 분경 단속이 시작되었는데 업소 안에는 이백십사 명의 사람들이 있었으며 약물 검사 결과 백이십이 명이 양성 반응이었다고 합니다. 당국은 업주를 체포하고 해당 장소를 오 년간 폐쇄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십이월 십일은 태국 제헌절이었는데 어제가 일요일이어서 십일일이 대체 휴일이었습니다. 태국의 헌법은 천구백삼십이 년 라마 칠 세 국왕에 의해 처음 제정되었습니다.
태국 치앙라이 지방에서는 태국 비엔날레 치앙라이 이천이십삼 행사가 개막했습니다. 개막식에는 세타 총리도 참석했으며 전세계 이십일 개국 육십 명의 예술가의 작품이 전시될 예정입니다. 행사는 내년 사월 삼십일까지 무앙과 치앙센 지역의 전시장소에서 열립니다.
논타부리 방야이와 깐짜나부리를 연결하는 고속도로의 무료 개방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총 길이 구십육 킬로미터 길이의 고속도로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완전 개통될 예정인데 연말연시 기간인 십이월 이십팔일부터 이천이십삼 년 일월 삼일까지 일부 구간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짜투폰 천연자원 환경부차관은 회의를 열고 방콕과 수도권에 대한 초미세먼지 오염 대책과 관련한 긴급 조치를 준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농촌 지역의 소각 행위를 적절하게 관리하면서 무연인증 농산물 제도를 도입하고 차량용 연료를 유로 기준으로 상향시켜 대기오염 문제를 줄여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십일 일 오전 방콕시의 초미세먼지 오염 농도는 평균 사십오 점 칠 마이크로그램으로 많은 지역이 건강에 영향을 주는 수준으로 좋지 않았습니다. 오염 농도가 높은 곳은 육십 점 칠 마이크로그램까지 상승했는데 농펜과 타이와타나, 방콕너이와 분금, 방나와 뿌라읳 등 거의 모든 지역이 나쁜 상태였습니다.
방콕 팔람쌈 지역에 위치한 주류 도매업체 관계자는 연말이 다가오고 있지만 주류의 판매는 늘지 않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태국산 위스키의 가격도 칠에서 십 화씩 인상될 예정인데 맥주는 가격이 인상되지는 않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촌부리의 주류 도매업체는 주류와 탄산음료 매출이 약간씩 증가하고 있는데 이것은 연말연시 파티로 인한 것으로 보고 있다고 합니다.
방송통신위원회와 경찰은 인증받지 않은 불법 무선통신 장비가 보관된 창고를 압수수색했습니다. 창고 안에는 심카드가 장착 가능한 씨씨티비 카메라들이 대다수였는데 모두 태국의 무선 인증을 받지 않은 불법 제품이었다고 합니다. 관련법을 위반한 사람은 오 년 이하의 징역과 십만 밧의 벌금이 부과된다고 당국은 설명했습니다.
내년 태국 남부선 철도의 복선화 공사가 마무리될 예정인 가운데 십오 일부터 일부 구간이 먼저 개통됩니다. 나콘빠톰과 후아힌을 거쳐 춘폰사플리어까지 삼백팔십사 킬로미터 구간이 개통되는데 단선 일대 운행시간보다 한 시간 삼십 분 단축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올해 철도를 이용한 승객이 백구십만 명을 넘어서 코로나 사태 이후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지방을 연결하는 태국 국영철도를 이용한 승객은 팔만 육천십삼 명이었, 방콕과 수도권 전철 이용자가 대다수인 백팔십일만 사천칠백칠십칠 명이었습니다.
타이항공이 자회사인 타이스마일과 합병하기에 앞서 타이스마일의 노선 운항을 일부 중지시킨 후 타이항공이 직접 운항하고 있습니다. 타이스마일의 비즈니스 좌석을 구입한 승객이 타이항공의 이코노미석에 앉아야 했다는 민원이 접수되자 당국이 조사를 벌이고 있다고 합니다.
방콕발 치앙마이행 타이 항공 여객기 내에서 승무원이 승객에게 뜨거운 커피를 전달하던 중 쏟아지면서 태국인 승객이 화상을 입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회사 측은 사과문을 발표하고 승객의 치료비를 부담할 것이라고 설명하며 재발 방지를 약속했습니다.
방콕 통로경찰서는 수쿠뭇 소이 삼십삼의 길거리에서 개를 데리고 구걸을 하던 캄보디아 여성을 체포했습니다. 여성은 불법 체류와 구걸행위 금지를 위반한 혐의로 경찰서로 연행되었습니다.
춘폰 타세 지역의 도로에서 외국인 여행객을 태운 로또 승합차가 대형 트럭과 추돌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이 사고로 아홉 명이 병원으로 이송되었으며 이십 대 인도인 남성 두 명이 숨졌다고 합니다. 당시 트럭이 유턴을 하고 있었는데 승합차가 트럭의 후미를 그대로 들이받았다고 합니다.
우본 라차타니의 한 식료품점 앞에 악취가 나자 가게 주인이 확인해보니 누군가 대변을 보고 간 것을 확인하고 경찰에 신고했다고 합니다. 씨씨티비를 확인해보니 칠 일 저녁 여덟 시쯤 빨간 픽업트럭에서 내린 삼십 대 정도의 백인 남성이 길거리에 대변을 보는 모습이 확인되었다고 합니다. 경찰은 백인 남성을 추적해 검거할 것이라면서 일 개월 이하의 징역과 일만 밧의 벌금형에 처해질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칠 일 새벽 네 시경 파타야 소이 십삼 근처의 파타야 사이성 도로변에서 외국인 남성이 폭행을 당하고 있다는 신고를 받고 경찰과 구조대가 출동했습니다. 현장에는 전직 군인 출신의 오십삼 세 미국인 남성이 피투성이로 발견되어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피해 남성은 거리를 걷던 중 태국인이 갑자기 달려들어 자신의 얼굴을 때리고 도주했다고 말했는데 파타야는 이번에 처음 방문했고 태국인과 트러블도 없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십일 일 오전 아홉 시경 푸켓 탈랑 지역의 도로에서 외국인 관광객을 태운 승합차와 픽업트럭이 정면 충돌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이 사고로 덴마크인 여행객 네 명과 태국인 운전자 두 명이 중경상을 입고 병원으로 이송되었습니다. 덴마크인 여행객은 일가족으로 푸켓에 도착 후 숙소로 이동 중이었다고 합니다. 목격자들에 따르면 픽업트럭이 중앙선을 넘어 추월을 시도하다가 마주오던 승합차와 추돌했다고 합니다.
송클라 핫야이에서는 여러 지역에서 광견병에 걸린 개들이 발견되고 있어 임시 전염병 구역으로 지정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당국은 총 열다섯 마리의 떠돌이 개들이 광견병에 걸린 걸 확인했는데 지역 내 개와 고양이에 대한 예방접종을 실시하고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묵다한 풍대 지역의 중학교 이 학년생 세 명이 교사와 선배 학생으로부터 일 년 넘게 성폭행을 당한 사건이 밝혀져 충격을 줬었습니다. 십오 세 미만의 미성년자를 성폭행한 혐의로 교사 여섯 명과 선배 두 명이 기소되었는데 묵다한 형사법원은 이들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하고 공동으로 삼백만 밧을 배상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사뭇브라칸 프라프라댕 지역에 거주하는 여성은 한 살 아이가 욕실에서 미끄러져 머리를 다치자 아이를 데리고 병원으로 달려갔다고 합니다. 간호사는 머리를 검사하기 위해 아이에게 마취제를 투여할 것이라고 말했는데 주사 후 아이의 상태가 위중해졌다고 합니다. 나중에 확인해보니 아이에게 투여된 것은 마취제가 아니라 사마귀를 치료할 때 쓰는 피부과 치료제를 잘못 투여했고 아이는 혼수 상태에 빠져 더 큰 병원으로 이송해야 했다는 것입니다.
방콕 후에이콴 경찰서는 절도 혐의로 미얀마 국적의 십칠 세 여성을 체포했습니다. 검거된 여성은 십칠 일 팔람까오 지역의 쇼핑몰에서 폐점 시간에 몰래 숨어 있다가 계산대에서 칠천사백구십 밧을 훔쳐 달아났다고 합니다.
라용 무앙 지역의 행사장에서 당국이 구걸행위에 대한 단속을 벌였는데 외국인 여섯 명이 체포되었다고 합니다. 이들은 모두 캄보디아 국적으로 체포 당일 구걸로 이천삼백팔십이 밧을 벌었다고 합니다.
이민국은 십오일부터 수완나품 공항의 자동 출국 심사대를 외국인도 이용 가능하게 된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는 태국인 출국자들만 자동 출국 심사대를 이용할 수 있었는데 십오일부터 외국인들도 이용하게 되면 심사관들의 업무가 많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공항에는 이천십이 년부터 십육 대의 자동 출국 심사기기가 설치되어 있었는데 얼굴과 지문, 여권을 인식하고 통과하는데 이십 초밖에 걸리지 않는다고 설명했습니다.
베트남 여성 여행객이 방콕 라차망카라 경기장에서 열린 콘서트를 관람 후 친구와 함께 오토바이 택시를 타고 갔던 사연이 에스엔에스에 게시되었습니다. 오토바이 택시기사와 흥정을 통해 이백오십 밧을 내고 목적지로 가기로 했지만 도중에 기사는 도로에 멈춘 후 두 명이 오백 밧을 내야 한다고 요구했다는 것입니다. 여성들이 이를 거부하자 오토바이는 어두운 골목으로 향했고 두 베트남 여성은 무서워서 오토바이에서 뛰어내렸다고 합니다. 도움을 요청하기 위해 근처 병원 주차장의 경비원에게 달려가 경찰을 불러달라고 요청했다고 설명했습니다. 태국 여행 시 중간에 추가 금액을 요구하는 사례가 많았다면서 밤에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는 주의해야 한다는 댓글이 달렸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